안녕하세요. 밴쿠버 여자 목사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밴쿠버에 이민 와서 겪었던 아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2002년에 남편은 원래 캐나다 시민권자였고, 그래서 이제 3명을 데리고 여기 밴쿠버 땅으로 입국을 했죠. 그러고 나서 그때가 걔가 4살이었고, 또 우리 딸 큰애가 5살이었고, 또 막내가 1살이었어요. 둘이 갓 지난 물 설고 또 땅 설고 언어 설고 모든 것 하나 그렇게 익숙한 거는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단지 남편이 Canadian이고 한국인 Canadian 이고 또 자기의 고향이라고 하니까 그저 따라갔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가 7월 29일이었는데 이 아이들을 이제 학교에 보내려고 교육청에 알아보고 또 그렇게 이제 학교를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9월이면 여기는 늘 항상 9월 학기니까 이제 9월에 아이를 보냈죠. 다행히도 이제 큰딸이 5살이, 만으로 5살이었기 때문에 유치원에 들어갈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아들은 4살이었기 때문에 일주일에 3번만 들어갈 수 있는 preschool, 여기는 어린이집이라고 그러죠. 한국에서는 그 어린이집에 그렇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막내는 저와 함께 있었고, 그래서 저는 아이를 보내놓고 우리 그 한국에서 늘 하는 것처럼 어린이집에서, 한국에서 이제 어린이집에 있었기 때문에 그 한국에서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놀이와 또 한글도 배워주고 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 캐나다도 이제 그런 줄 알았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참 놀라운 그런 광경이 <laughs> 지금 생각이 나는데, 캐나다에 이제 와서 첫날 이제 일어났는데 아이들이 글쎄 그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죠. 제가 어린이집에 보냈었는데 이렇게 아침부터 아이들이 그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하고 뭐 글씨도 쓰게 하고 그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그 습관이 굉장히 무섭다라는 것을 새삼 깨닫고 지금도 그 어린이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건 그냥 가외로 <laughs> 이야기가 흘렀네요. 그런데 제가 실은 제가 캐나다에 있으면서 이제 아이들에 대해서 교육이 참 중요하니까 어떻게 교육을 시키나 늘 관심은 가졌었죠. 그런데 영어도 잘 모르고 하는 아이들이 그렇게 영어를 또 배우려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래도 이제 잘한다라는 안도감이 있었고, 또 우리 큰딸이 굉장히 욕심이 많아서 무엇이든지 잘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학교에 갔다 와서도 그냥 뭐 영어는 안 되지만 그냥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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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이렇게 책을 읽는 그런 이제 모습을 봤을 때, 아, 참 열심히 따라하는구나. 그래도 그렇게 기죽지 않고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따라하는구나라는 것들을 느껴서 또 우리 딸에게도 참 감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들은 늘 항상 아들은 늦잖아요, 뭐든지. 그래서 아들도 잘 따라하겠거니 하고 생각을 했었죠. 딸의 선생님이 그렇게 잘 가르쳐 준 것처럼 또 어린이집에 있는 선생님도 그렇게 잘 가르쳐 주리라고 기대를 했었죠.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1년이 지난 후에 제가 이제 당연히 저는 알파벳을 가르쳐 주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1년은 지난 후에 책을 읽고 알파벳을 쓰고 읽고 그리라고 저는 기대를 했었는데 웬걸 우리 아들이 알파벳을 못 쓰고 알파벳을 못 읽는 거예요. 아니, 이런 황당한 일이 어디 있어요. 우리 한국의 어린이집에 보내면 우리 한글은 다 띄워주잖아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또 배우게 하고. 그런데 아니 여기 나라 말인 그 영어를, 그것도 영어의 기본적인 그 알파벳을 가르쳐 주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너무 화가 나고 불만이 있게 되고, 아니 캐나다의 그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별 이상한 나라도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캐나다라는 나라는 먼저 우리 한국처럼 그렇게 주입식으로 아이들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리고 알파벳 이거 써라 몇 번 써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한테 얘기할 때 막 그냥 먼저 막 여기 여기 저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먼저 손을 들고 선생님이 너 얘기해 이름을 부를 때 그때서 얘기하고, 그렇지 않고 호명돼 있지 않는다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 그리고 아픈 아이를 돌봐주는 것, 약한 아이를 돌봐주는 것, 차례를 기다리는 것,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막 아이들이 막 선생님 말씀 안 듣고 막 동분서주하면서 떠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떠드는 것을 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아주 질서를 지킨 것에 대해서 그러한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인성에 대해서 가르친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캐나다 땅에서 살며 학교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며 선생님 말에 어떻게 복종해야 되며 하는 그러한 것들을 잘 먼저 가르치고 나중에 주입식으로는 유치원에 가서 가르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한국의 교육 시스템과 우리 캐나다의 교육 시스템이 얼마나 틀린지 를 알게 되었고, 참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선진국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캐나다는 선진국이라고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우리나라의 교육 방식이 틀렸다고 얘기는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가 늘 항상 남보다 더 이겨야 되고 경쟁의 그런 사회에서 교육되어지고 또 하나라도 모르는 것이 오히려 불편하고 더 창피하고 하는, 그래서 아는 사람들이 더 많이 아는 사람들이 더 우쭐대는 그런 세상이지만 이 캐나다라는 나라는 더 많이 알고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 이 사회에서 거짓말하지 않고 살기, 상대를 배려하면서 살기, 또 누구하고 이렇게 부딪혔을 때는 먼저 내가 잘못을 안 했을지라도 excuse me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가르친다는 것, 그 인성에 대해서 먼저 가르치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은 반성하게 됐죠. 아, 캐나다의 교육 시스템이 이렇게 좋은 거구나. 여러분, 캐나다의 교육 시스템이 이렇습니다. 캐나다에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그렇게 교육을 시키려고 하는 생각을 가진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경쟁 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더불어서 살아가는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중점을 나눈다면 또 생각한다면 좀 더 우리 아이들의 그 미래가 훨씬 더 알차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들 잘 키우고 계시죠? 예, 때론 부모님이 돼서 자, 과연 내가 잘 키우고 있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잘 가르치고 있는 걸까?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니까. 그런데 캐나다의 이민을 생각하고 그렇게 한다면 정말 잘 결정을 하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직 그런 생각을 먹지 않은 그러한 부모님이라면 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에 있는 것도 좋고 또 캐나다에 있는 것도 좋고 또 뭐 미국에 있는 것도 좋고. 그런데 그래도 이왕 이 글로벌 시대에 우리 아이들을 키운다면 그래도 영어는 하나쯤, 제2외국어 하나쯤은 그렇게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좀 더 밝은 미래, 물론 영어 하나만 한다고 해서 밝은 미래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신감 있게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과 비추어서 그렇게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또 제가 겪었던 그러한 이야기 교육적인 면에서 다 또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